그래서 복을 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어, 이런 여법한 수승한 법회 자리에 먼저 가신 선대 조상님들도 청해 모시고 이곳에 있는 유주무주 영가님도 청해 모시고 또한 보문선원에 그간에 어, 공급, 음, 시주하신 분들 여러 영가님들을 다 청해 모셔서 간단하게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간단하게 입매를 해서 이분들께 잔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잔치에 여러분들도 동참하셔서 어, 그런 기운으로 음덕을 우리 자손한테도 내려주세요라고 해서 저를 보세요. 저기 보면 안 돼요. <laughs> 대령이란 걸 모십니다. 근데 이제 보통 천도제를 하면 관욕도 모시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민대령이라고 해서 관욕은 모시지 않고 영가님을 청해 모셔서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다시 자리에 앉혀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의식은 여러분들 지금 앞에 어, 설판도 하셨고 또 경함 이렇게 이름 다 써놓으셨죠. 그리고 오른쪽 왼쪽에 노란 거 하얀 거 종이가 걸려져 있습니다. 네, 금은전이라고 합니다. 명부세계에 가면 나중에 어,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는 분 포함해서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개개인이 주어진 시간이 다 할애가 되면 다음 세상, 저쪽에 있는 세상으로 다 가시게 마련입니다. 그게 슬픈 게 아니라 인연에 의해서 어, 저 세상에 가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명부세계의 돈이에요. 여러분들 가실 때 우리 수의에 보면 주머니가 없죠? 그죠? 수의 안 입어보셔서 모르시죠? 저는 많이 봐서 잘 압니다. <laughs> 요즘 수의는 무슨 앙드레 김이 만들었는지 엄청나게 비싸고 너무 화려한 거예요. 어제도 봤거든요. 근데 수의는 주머니가 없지만 돈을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오늘 생전 예수재에 어, 금은 여러분들께서 어, 권선에 놓으신 금은전을 거기 안에 보면 함합소라고 해서 이제 명부세계에 보내는 편지들이 다 들어있어요. 무슨 생 아무개가 어, 몇 월 며칠에 보문선원에서 생전 예수재를 지내는데 모시는데 어, 전생빚 금강경이 몇 권, 그다음 전생빚 돈으로 얼마, 또 누구한테 바치니까 이거를 어, 증명을 하는 편지가 저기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지를, 편지와 여기 앞에 있는 돈을 점안을 해야 돼요. 점안을 하는 이유가 지금 이렇게 모셔져 있는 돈은 어, 점안을 하기 전에는 위폐입니다. 위폐. 가짜 돈. 근데 이제 우리 회주스님께서 오셔서 스님들이 의식하고 진언으로 해서 그 돈을 진폐로 바꾸어주는 환전을 하는 의식이 조전점안입니다. 부처님만 점안을 하는 게 아니라 불보살님만 점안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점안을 해서 여러분들 이쪽에 보시면 중앙에 흰 거는 종이고 까만 건 글씨죠. <laughs> 제가 일부러 한문으로 적어놨어요. 점안하려고. 중앙에 계시는 분이 고사님인데 고사단입니다. 그 고사단의 앞에 이제 고사님 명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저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면 명부세계에서 우리가 점안을 해놓은 돈을 맡아놓는 창고지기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에요. 쉽게 말하면 은행장, 명부세계 은행장. 그래서 어, 오늘 예수재를 지낸 그 영수증을 가지고 저분한테 가서 내가 생전에 보문선원에서 생전 예수재 모셨습니다. 내 돈 주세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저 말들이 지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쿠팡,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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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사이트 같이 택배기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음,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많은 돈을 다 짊어지고 가시기 어려우니까 대신해서 저 말들이 이제 나눠주는 거예요. 어디에 나눠주냐? 이 오른쪽에 보시면 지장보살님 계시죠? 그 다음 대답 안 하시면 밥 못 먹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약간 약장수 같아. <laughs> 그 지장보살님 좌우에 도명조자 무독귀왕님이 계시고 그 좌측 우측에 십장님도 계시죠. 그리고 앞에 보면 이렇게 번으로 십 대 왕님을 이렇게 나눠서 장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저분들께 열 분의 대왕님께 명부세계에 가면 열 분을 다 만나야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곱 분 만나면 사십구 제고, 여덟 분 만나면 백일 제고, 아홉 번 만나면 소상제고 열 번 만나면 우리가 삼 년 탈상한다고 삼 년 대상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모르셨어요? 어허, 공부도 하셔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어, 명부세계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일주일, 칠 일이 저기서는 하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에서 칠 일 동안 각각의 대왕님께 심판을 받고 문초를 받고 그 저울에 자기 전생 빚, 전생의 업을 달아서 많이 안 좋은 업 쪽으로 많이 기울어지면 그에 응당한 죄를 받겠죠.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보시면 나태지옥을 가면 계속 물레방아가 도는데 그걸 계속 뛰어다녀야 되고, 그런 각각의 대왕님 지옥에서 심판을 다 받습니다. 만약에 내가 현생에서 열심히 살고 좋은 일 많이 했다 그러면 그 지옥은 패스. 그러니까 차례차례로 해서 이제, 어, 열 번째 대왕님까지 가는데, 생전예수재는 말 그대로 생, 내가 살아 생전에 공덕을 짓고, 어, 생칠제 일곱 번의, 어, 공양을 올리고, 어, 이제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고 저분 대왕님께도 전생빚을 갚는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대왕님께까지 공양을 다 모셔드립니다. 가면서 저기 있는 돈을 저분들께 나 예수재 모셨으니까 조금씩 드려요. 내 죄를 조금씩 탕감을 해주세요. 예수재라고 하니까 네 죄를 사노라 이게 아니라 내가 전생에 보문선원에서 몇 번의 예수재를 모셨고 많은 공덕을 지었으니까 제가 조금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으니까 조금 다음 세계에 갈 수 있도록, 빨리 갈 수 있도록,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저분들께 공양을 다 올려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돈을 점안을 해서 고사님 전에 헌납을 해요. 이따가 제가 하나씩 나눠드리면 머리에 이고 법당을 이렇게 정진을 할 겁니다. 그때 뭐 이게 내 거니 저게 네 거니 이런 말 절대 하실 필요 없어요. 말하는 순간 입에 귀신 들어간대요. <laughs> 이 귀신 들어가면 뺄 때 돈 많이 들어간대요. <laughs> 농담이지만 이거 다른 사람 거 이렇게 모셔주는 것도 큰 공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글씨 봐서 아 이건 내 거 아닌데 스님 바꿔주세요 하는 순간 지었던 공덕들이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고 난 다음에 저기 고사님 전에 내 돈 맡아주세요 라고 해서 창고 같은 곳에 맡겨놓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계시는 분이 사자님이세요. 여기 세 분의 사자님이 계시고 그 밑에는 네 분의 사자님의 명호를 적어놨어요. 이제 연, 월, 일시는 아시겠죠? 맨 윗글자 그것만 아시면 돼요. <laughs> 근데 여기 보면은 탱마에는 세 분이 모셔져 있어요. 사자님은 몇 분이죠? 금방 말씀드렸는데 일곱 분이요? 이렇게 많아요? 네 분의 사자님이 계신다고 합니다. 연, 월, 일, 시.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이제 어, 막 금방 얘기 드렸지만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보면 어, 하정우하고 주진우하고 또 꼬맹이 여자애가 이렇게 그 차태현을 데리고 저승을 돌아다니는 영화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승사자가 그렇게 잘생기고 깜찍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죠? 저도 아직 못 봤어요. 근데 연월 일시 네 분의 사자님이 계시는데 어, 지금 이곳에 세 분 말고 한 분이 더 계십니다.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들까 말까 하지 마시고 보이면 진짜 손 들어보세요. 안 보이시죠? 그분 보이면 따라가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시에 해당하시는 분이니까 얼마나 바쁘시겠어요. 그죠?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되고 막 다니다 보니까 제일 바쁘신 분이니까 이곳에는 계시는데 너무 빨리 돌아다니셔서 안 보일 뿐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면 손잡고 가세요. <laughs> 나중에 예수재 모셨으니까 나 좀 곱게 곱게 모셔가라고. 그래서 저 네 분의 사자님께 부처님께 공양 올리기 전에 미리 바쁘신 분들이니까 저분들께 공양을 올려드리고 저분들을 미리 보내드려야 됩니다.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보낼 때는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그냥 공양 올렸으니까 나 잘 봐줘 이게 아니라 저분들께도 편지가 있어요. 그 편지를 우리 스님들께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어, 여기서 생전 예수재를 모셨으니까 사후세계에 가걸랑 사장님 나 데리고 올, 데리러 올 때 잠깐 수도 그때 내가 여기서 예수재 지냈는데 그 편지 내용 확인해 보세요 라고 여러분들이 가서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그 사자님 책에 아무개가 예수재를 모셨다. 어, 그래 조금 편하게 갈게. 높은 데는 낮아지고 낮은 데는 높아지고 질퍽질퍽한 길은 평평하게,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께 또 스님께서 편지를 읽어드립니다. 그래서 그 편지를 모셔서 사자님을 먼저 보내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비로소 상단에 불보살님께 오늘 이러한 생전 예수재를 모십니다 라고 해서 이제 불보살님께 고하는 내용의 의식문이 있습니다. 그 고하고 난 다음에 이제 상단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또 중단에 계시는 우리 지장보살님과 시왕님, 그리고 그 시왕님 주변에 권속들이 있어요. 우리가 무슨 각 뭐 국회면 국회, 어떤 무슨 부처에 보면 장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밑에 다 직원들이 있는 것 같이 저 십대왕님께도 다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스님들께서 일일이 다 명호를 불러서 청에 모셔서 그분들께도 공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고사님께 우리, 어, 맡겨놓은 돈 나중에 잘 주시라고 이분께도 공양을 올려드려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마구단 저기에도 불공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영단에 시식 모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거 이제 어, 곤상에는 경함을 끼고 원래는 소대를 가야 돼요. 그래서 소대 가서 다 이제 소전을 해서 보내야 되는데, 아마 여기서 오늘 소전해서 보내면 주변에 소방차들이 다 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까 주지스님과 회주스님께서 이거는 오늘 여기서 회향을 하고 소전은 깨끗한 곳에 가서 어, 저녁에 이제 소전을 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게 소전이 안 됐다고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저쪽 가셔서 저 세상 가시걸랑 내 거 우리 회주스님, 주지스님이 다 태웠으니까 그분들한테 물어보세요라고 떠밀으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이제 지장보살님께 공양 올릴 때 여기에 이제 위목이라고 합니다. 짝대기를 하나씩 드리는데 시왕님의 이름을 적어놨어요. 그거를 들고 법당을 돌 거예요. 뭔 말인지 아셨죠? 법당 보실 때 내가 모시고 있는 시왕님이 한 분이지만 많은 시왕님들이 우리의 정성을 받아서 이 다음에 내가 가거나 음, 다음 세상에 빨리 갈 수 있고 편하게 지옥세계를 건너가서 어, 서방정토에 계시는 아미타 부처님을 만날 수 있게 해라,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마음속으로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시면서 정근을 하시면서 이렇게 스님들 따라 도시면 돼요. 아셨죠? 네. 이제 밥 먹으러 가면 돼요, 지금. <laughs> 다 끝났어요. 어, 이제 일어나셔서 어, 부처님 전에 어, 절을 하셔도 되고요. 어, 도가니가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합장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어, 핸드폰 그래서 복을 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어, 이런 여법한 수승한 법회 자리에 먼저 가신 선대 조상님들도 청해 모시고 이곳에 있는 유주무주 영가님도 청해 모시고 또한 보문선원에 그간에 어, 공급 음, 시주하신 분들 여러 영가님들을 다 청해 모셔서 간단하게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간단하게 입매를 해서 이분들께 잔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잔치에 여러분들도 동참하셔서 어, 그런 기운으로 음덕을 우리 자손한테도 내려주세요라고 해서 저를 보세요. 저기 보면 안 돼요. <laughs> 대령이란 걸 모십니다. 근데 이제 보통 천도제를 하면 관욕도 모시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민대령이라고 해서 관욕은 모시지 않고 영가님을 청해 모셔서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다시 자리에 앉혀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의식은 여러분들 지금 앞에 어, 설판도 하셨고 또 경함 이렇게 이름 다 써놓으셨죠. 그리고 오른쪽 왼쪽에 노란 거 하얀 거 종이가 걸려져 있습니다. 네, 금은전이라고 합니다. 명부세계에 가면 나중에 어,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는 분 포함해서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개개인이 주어진 시간이 다 할애가 되면 다음 세상, 저쪽에 있는 세상으로 다 가시게 마련입니다. 그게 슬픈 게 아니라 인연에 의해서 어, 저 세상에 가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명부세계의 돈이에요. 여러분들 가실 때 우리 수위에 보면 주머니가 없죠? 그죠? 수위 안 입어보셔서 모르시죠? 저는 많이 봐서 잘 압니다. <laughs> 요즘 수위는 무슨 앙드레 김이 만들었는지 엄청나게 비싸고 너무 화려한 거예요. 어제도 봤거든요. 근데 수위는 주머니가 없지만 돈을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오늘 생전 예수재에 어, 금은 여러분들께서 어, 권선에 놓으신 금은전을 거기 안에 보면 함합서라고 해서 이제 명부세계에 보내는 편지들이 다 들어있어요. 무슨 생 아무개가 어, 몇월 며칠에 보문선원에서 생전예수재를 지내는데 모시는데 어, 전생빚 금강경이 몇 권, 그다음 전생빚 돈으로 얼마, 또 누구한테 바치니까 이거를 어, 증명을 하는 편지가 저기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지를, 편지와 여기 앞에 있는 돈을 점안을 해야 돼요. 점안을 하는 이유가 지금 이렇게 모셔져 있는 돈은 어, 점안을 하기 전에는 위폐입니다. 위폐. 가짜 돈. 근데 이제 우리 회주스님께서 오셔서 스님들이 의식하고 진언으로 해서 그 돈을 진폐로 바꾸어주는 환전을 하는 의식이 조전점안입니다. 부처님만 점안을 하는 게 아니라 불보살님만 점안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점안을 해서 여러분들 이쪽에 보시면 중앙에 흰 거는 종이고 까만 건 글씨죠. <laughs> 제가 일부러 한문으로 적어놨어요. 점안하려고. 중앙에 계시는 분이 고사님인데 고사단입니다. 그 고사단의 앞에 이제 고사님 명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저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면 명부세계에서 우리가 점안을 해놓은 돈을 맡아놓는 창고지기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에요. 쉽게 말하면 은행장, 명부세계 은행장. 그래서 어, 오늘 예수재를 지낸 그 영수증을 가지고 저분한테 가서 내가 생전에 보문선원에서 생전 예수재 모셨습니다. 내 돈 주세요.